포스코휴먼스는 장애인 표준사업장으로 제철소 세탁물, 문서배송, 임원 차량 운전 등 운전 시 휴대폰 사고 위험이 높아 올바른 휴대폰 사용 캠페인을 전개하고 있습니다. 매년 많은 이들의 목숨을 앗아가는 교통사고. 휴대폰 사용, 순간의 방심과 부주의로 인해 발생하는 사고. 미리 대비하면 막을 수 있습니다.
휴대폰 사용. 사고 원인과 예방. 올바른 휴대폰 사용 캠페인. 운전, 보행 중 사고 발생 원인 휴대폰 사용. 운전 중 휴대폰 사용은 운전자의 주의력을 분산시켜 반응 속도를 늦추게 되므로 교통사고 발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운전 중 휴대폰 사용은 운전자와 타인에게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신호위반과 같은 행동입니다. 휴대폰을 사용하면서 걸을 경우 시선폭이 절반 이상 감소하고 전방주시율은 십오 퍼센트로 떨어져 차량이나 주변 환경의 변화에 반응하지 못하게 되며 인지능력이 감소하여 위험한 사항에 대처할 수 없습니다. 사고로부터 안전할 수 있는 방법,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의지와 인식. 운전자는 휴대폰 사용의 위험성을 인식하고 의지를 갖고 휴대폰 사용을 자제해야 합니다. 운전 시에는 휴대폰을 놓고 운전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과 습관을 조성해야 합니다. 스몸비 탈출. 보행 중 휴대폰 사용의 위험성에 대해 정확히 알고 휴대폰 사용을 자제해야 합니다. 보행 중에는 휴대폰 사용을 멈춰두고 주변 환경을 잘 살펴야 합니다. 끝으로 질문 한 가지 드릴게요. 지난 오 년간 교통사고 발생 원인 일 위가 무엇인지 아시나요? 그것은 바로 휴대폰 사용. 알고 계셨나요? 사고, 조금만 주의하고 대비하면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올바른 휴대폰 사용 캠페인. 포스코 휴먼스와 함께해요.